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중요 가격대 5만원을 이탈을 했다가 올라오면서 현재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켜주고 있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끝날 종목이었다면은 오늘 45,000원까지 내려오면서 하락세를 보였겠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되면서 만원 부근에서 5만원 이상, 거의 한 5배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소림사 단타방의 매매 원칙은 손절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매일매일 급등주의 시작점에서 공략해드립니다.
단타방 리딩 결과를 커뮤니티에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 직접 확인해보세요.
연봉상 흐름도 아직까지는 장대 양봉을 지켜주고 있고 윗꼬리가 나왔지만 5만원의 가격대만 지켜준다면 언제든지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매도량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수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상승 시 52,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돌파 시 55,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45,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